근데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. 님들은 살면서 젖꼭지가 간지러웠던 적 있으세요? 저 있죠. 그니까 나도 궁금했을 뿐이야. 거시기가 기둥이 간지럽나 뭐 그런 거. 아니 질문하지 말라니. 건조하면 갈라져서 피난다고? 아 아프겠는데? 잘 해야 되겠네. 아니야, 젖꼭지도 간지러워. 너네 젖꼭지 간지러운 거 몰라? 몰라? 젖꼭지 간지럽기도 해. 젖꼭지는 단련이 안 된다고 꼬집어서 괴롭혔다고? 어머 어머, 너무 그거 너무 악독한데? 그러다가 개발되면 어떡해. 그러다가 이제 새로운 길에 눈을 뜨면은 안 되는 거잖아. 아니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야? 계속 꼬집고 그러면은? 아니, 아니 맞잖아. 남자들은 원래 그게 아닌데. 나도 궁금하긴 해. 남자들한테 왜 굳이 달려야 했을까? 굳이 거슬리게. 아예 없으면 너무 이상해서 그런가? 어떤 용도로 있는 건지 모르겠네. 남성이 수유를 했다고? 잠깐만, 잠깐만. 유선이, 유선이 없는 거잖아. 남자들은 이 차, 어? 그럼 강제로 유선을 발달시키는 건가? 그럼 그 전으로 안 돌아가는 거 아니야? 전으로 영원히 못 돌아가잖아. 진짜 개발되는 거네. 에반데? 진짠데? 어, 타루야, 나 이상한 얘기하고 있어가지고 미안. 나 지금 남자 가슴 여성 호르몬 맞아가지고 유선 발달해가지고 모유가 나온다. 부유네 그러면은? 부유가 나온냐 그런 얘기하고 있었는데. 여성 호르몬이 많으면 유선이 발달을 하는 건가? 그런 건가? <laughs> 아니 미친 사람이라니 타루야. <laughs> 타루야. <laughs> 나보고 미친 사람이라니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? <laughs>